네, 왈츠 두 번째 시간이고요. D 코드 에델바이스라는 곡을 할 거예요. 역시 똑같이 세 번 치시면 돼요. 코드부터 일단 확인을 하면 D, A, 에이 세븐, E, 이 세븐도 나오고 그 다음에 G 나오고요. 음, 여기까지. 우선은 훈련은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치기 이전에 코드 연습을 먼저 하는 거예요. E, E 마이너 이런 식으로. 네, D, 에이 세븐, D까지 한번 해볼게요.
네.
시작. 에델 바이스 에델 거까지 됐고 G 코드 가주시면 돼요. 바이. 네, 여기까지. 그죠? 그 다음 D 아침 이슬에 E 마이너 저 에이 세븐 저 스톱. 여기까지 한번 해볼게요.
네.
됐죠? 할 수 있겠죠?
할 수 있어요.
음.
앞에 악보가 있습니다. 이번에는
<laughs> 자, D 코드부터 한번 해볼게요. D 잡고 시작. 에델바이스 에델바이스 아침 이슬에 젖어. 왜 이렇게 잘해 갑자기?
악보가 있으니까.
<laughs> 짱이네. 어, 좋아요. 그 다음에 귀여운, 네, 그 줄 가볼게요. 자, D, 에이 세븐, D 코드, G 또 똑같은 식으로 하-, 해놓은 거예요. 다시 해볼게요. 시작. 귀여운 미소는 나를 기 반 에이 세븐.
맞죠?
네, 반기어주네. 여기까지. 시작. 에델바이스 에이 세븐 D N G 둘 셋 D 둘 셋 E 쓰레 E 마이너 에이 세븐. 오케이, 됐죠? 그 다음 귀여운 두 번째 파트 시작. 귀여 에이 세븐 오케이 D 미소 G는 나를 에이 세븐 둘 셋 D 둘 셋 하나 둘 셋. 아, 잘했어요. 음, 보고 치는 건 할 수 있겠죠.
어우, 당연하죠.
음, 좋아.
보고는 할 수 있습니다.
음.
이제 눈처럼 빛나는 미네네드르디라디다 여기까지 해볼 거예요. 자, 에이 세븐 시작. 눈처럼 빛나는 순결을. 오케이. 우리 드, 예, 올라가고. 음흠. 네, A 떼고. 자, 이제 그 뒷부분 어, 불러보면 알겠죠?
아, 네.
아, 자, 시작.
아, 이랬다. <laughs>
에델 에이 세븐. 자, D, 에델 G, 둘, 셋. 어음 속에 꽃 D, 둘, 셋, 짠. 이렇게 됐어요. 이렇게 해서 에델바이스까지 사분의 삼 박자 두 곡 했어요. 음, 복습을 하면서 잘 해주시면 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
이 손을 내가 걷겠어. <laughs> 퍽.
좋아. 네, 됐죠? 이렇게 한 챕터 끝났고.
와, 이거 어렵다.
잘하시네요.